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민노총 건설노조가 일박 이일간 서울 도심에서 시위를 벌이면서 엄청난 쓰레기를 생산하고 노상방뇨에 술판을 벌여서 물의를 빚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이제 확실하게 불법 집회는 엄정히 대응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 경찰이 원칙을 지키지 않으니까 오히려 원칙을 지킨 경찰들이 불이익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찰의 습관은 정권이 바뀌었지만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윤 대통령이 말을 하고 윤희근 경찰청장이 특별 명령을 내리면서 이제 경찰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어젯밤 대법원 앞에서 민노총사나 이번에는 이 금속노조가 심야 집회를 했습니다. 일박 이일 도심 집회 때와는 완전히 달라진 경찰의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경찰은 이 불법 집회를 하는 이 노조원 한 명씩 번쩍 들어 올려가지고 강제 해산을 시켰습니다. 현장에서 몸싸움, 경찰과 몸싸움을 하던 노조원 세 명을 긴급 체포하기도 했습니다. 주변의 아파트 주민들 이런 노조의 시위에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아무튼 이제 민노총의 심야 시위 힘들어질 겁니다. 이게 바로 공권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민노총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지금 문재인 정권 때 뭐 촛불 집회 이런 걸 뭐 주관하고 해서 마치 자신들이 법 위에 군림하는 양 불법 집회를 했던 민노총 이제 안 통할 겁니다. 자, 민노총 건설노조가 도심 한복판에서 일박 이일 이 시위로 물의를 빚은 데 대해서 윤 대통령의 지시가 있은 뒤 경찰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어젯밤 민노총 금속노조가 또다시 밤샘 집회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이번에는 강경 진압을 했습니다. 금속노조원 세 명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현장에서 체포했고 야간 집회를 시도하려 하자 물리력을 동원해 강제 해산시켰습니다. 자, 경찰에 따르면 이 금속노조 조합원 백이십여 명은 이 오후 두 시쯤부터 서울 용산구 대통령실 인근에 있는 전쟁기념관 앞에서 결의대회를 연 뒤 오후 세 시 반쯤 서울 서초구 대법원 동문 방향으로 행진했습니다. 불법 파견 논란과 관련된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 대한 신속한 판결을 촉구한다는 취지였습니다. 경찰은 대법원 동문 앞에 철제 펜스를 치고 접근을 막았습니다. 또 노조 측이 야간 문화제를 열겠다며 무대 차량을 설치하자 교통을 방해한다는 이유로 무대 차량을 견인해버렸습니다. 정말 이게 경찰 아닙니까?
이 과정에서 고성을 지르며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던 노조원 세 명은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노조 측이 구호제창 없이 진행하기로 하면서 오후 여덟 시부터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는 열렸습니다. 자, 경찰 관계자는 모인 이들이 함께 구호를 외치거나 피케팅을 할 경우에는 미신고 불법 집회로 볼 수 있다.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여러 차례 경고방송을 했습니다. 또 오후 여덟 시 반쯤부터 시위대를 향해 대법원 백 미터 내에서 신고되지 않은 집회를 하는 것은 불법 행위로 처벌될 수 있다. 지금 즉시 해산하라며 세 차례 경고방송을 한 뒤 오후 여덟 시 오십 분쯤부터 강제 해산에 착수했습니다. 시위대를 한 명씩 드러내서 이동시켰습니다. 경찰은 이날 시위대 인원의 세 배가량인 약 사백 명을 투입했습니다. 금속노조 측은 노동자들의 평화로운 집회와 농성을 막는 건 법과 원칙에 어긋난다. 집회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라고 했지만 이제 이런 말은 안 통합니다. 윤희근 경찰청장은 경비경찰들에게 사문을 보내 전국 기동대를 개편해 수도권의 인력을 보강하겠다. 올 하반기 이 개, 내년 상하반기에 네 개 부대를 서울경찰청에 추가로 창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 민노총의 이런 이익 집단적인 집회에 서울 시민들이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아무튼 어제 이 광경 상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밤샘 노숙 시위, 경찰은 불법 집회로 오고 노조원을 한 명씩 드러내서 강제 해산시켰습니다. 이게 경찰의 모습입니다. 자, 이 민노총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투쟁을 하겠답니다. 그러나 이제 한번 보십시오. 이제 경찰도 원칙대로 하는 것이 본인에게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걸 알 겁니다. 이게 제대로 된 나라의 품격입니다. 자, 이 금속노조는 이 다음 주 수요일 광화문에서 이 건설노조와 함께 이만여 명이 모이는 총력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수요일은 평일입니다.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자, 수요일날 경찰 진면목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